주님이 숨으심이 빽빽한 구름으로 장막같이 두르시고 영광의 빛을 감추고 계십니다. 그 영광의 광채는 어디에 쓰여지는 것일까 하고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깨닫게 된 것은 빽빽한 흑구름이 지날 때 천둥과 번개와 우박이 성령의 불이 되어 내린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번개가 칠 때마다 악한 원수의 공중 권세 잡은 자들이 흩어지고 깨뜨려지기 때문입니다. 원수가 통치하던 세상의 민낯이 만천하에 드러내시고 만물을 통치하시는 이가 누구신지 알게 하십니다. 그러나 구원을 바라는 자들은 예수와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큰 물에서 건짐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